예수님의 사랑은 급진적이었습니다. 끊임없이 경계를 허무셨던 분이 예수님이었습니다. 요한복음 사 장에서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과 대화하십니다. 당시 유대인 남자가 사마리아 여인과 말하는 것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. 그러나 예수님은 민족과 문화, 성별의 벽을 허물으시고 그녀와 대화하시며 생명의 물을 주셨습니다. 마태복음 구 장에서 세리 마태의 집에서 죄인들과 함께 식사하셨습니다. 종교 지도자들은 어찌해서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비난했지만 예수님 뭐라 하셨습니까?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셨습니다. 예수님은 규율보다 율법보다 사람 살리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가르치셨습니다. 예수님에게 하나님의 나라는 닫힌 공간이 아니라 열린 식탁이었습니다. 누구든지 와서 쉴 수 있는 곳, 누구든지 와서 존중받고 환영받을 수 있는 그것, 그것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. 그것이 예수님이 전하신 하나님 나라의 비전이었습니다.